안녕하세요 여러분. 인공지능 자주차 탐구 강의를 맡은 강의자 홍종호입니다. 어, 앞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공학적 사고부터 자동차, 자율주행의 원리까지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전에 알고 있어야 할 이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어, 모두가 열심히 잘 따라와 주었기에 이어지는 수업에서 발휘될 여러분들의 능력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 다룰 오 장부터는 본격적인 자주차 탐구 프로젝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들 파이팅 하면서 오늘도 재미있고 활기차게 강의 시작해 봅시다. 오늘 배울 내용은 자주차 시스템의 이해 그리고 탐구활동 일 번 안내입니다. 자주차 시스템의 이해부터 시작해 봅시다. 학습 목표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 자주차 시스템의 하드웨어 구조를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 둘, 자주차 시스템의 코스웨어에서 다루는 프로그램의 내용을 설명할 수 있다. 좋습니다. 오늘 수업을 들으면서 어, 여러분들이 사용할 이천이십오 년형 자주차의 특징을 자세하게 살펴볼 예정입니다. 어, 자주차의 특징을 이해하려면 자주차 시스템의 원리부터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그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 자동문을 잠시 떠올려 봅시다. 자동문은 백화점 같은 쇼핑몰, 심지어는 동네 슈퍼만 가더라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어, 과연 이 자동문은 어떤 방식으로 작동할까요? 어, 지금 보이는 그림처럼 사람이 문 앞에 지나가면 적외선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하고 문이 열리는 구조입니다. 근데 이 자동문이 단지 문과 센서만 있다고 해서 작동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다. 어, 센서로 외부 환경을 감지한 결과를 내부적으로 처리한 다음에 문이 열릴지 말지 결정하는 구조입니다. 어, 자동문의 처리 장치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이를 통해서 알 수 있죠. 어, 아두이노를 이용하면 여러분도 자동문처럼 주변의 움직임을 감지해서 동작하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센서를 통해 현실 세계를 인지하고 내부적으로 처리해서 액추에이터로 동작하도록 만드는 시스템을 physical computing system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서 액추에이터는 문을 움직이는 모터와 같은 장치를 말합니다. 어, 다시 말해 physical computing은 센서와 액추에이터로 시스템과 현실 세계를 연결해주는 시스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사용할 자주차 시스템도 이러한 원리를 반영한 교육용 physical computing 시스템인데요. 어, 자주차가 움직이는 과정을 다음과 같은 순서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 먼저 카메라와 라이다를 통해 주변 환경을 인식하면 이를 씨피유, 지피유와 같은 처리 장치를 통해 차량 앞에 장애물이 있는지 또는 차선을 벗어나진 않았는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판단 결과를 바탕으로 모터 컨트롤러를 통해 비엘디씨 모터와 디씨 서보 모터를 제어합니다. 앞선 단원에서 배운 대로 비엘디씨 모터는 뒷바퀴를 구동하여 자주차의 속도와 방향을 조정하고 디씨 서보 모터는 양쪽 앞바퀴를 조향해서 차량의 방향을 바꾸게 됩니다. 어, 이처럼 여러분은 physical computing 시스템 구조인 자주차를 통해 파이썬으로 자율주행 알고리즘을 구축해보는 경험을 할 수 있고, 직접 설계한 알고리즘으로 모형 도로를 주행하면서 공학적 사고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 수업을 듣는 여러분들만이 할 수 있는 재미있는 프로젝트 활동을 통해 미래 사회에 필요한 중요한 소양까지 갖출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자주차의 기반이 되는 physical computing 시스템에 대해 알아봤으니 이제는 실제 자주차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방금 시청한 영상은 여러분이 실제로 사용할 자주차의 모습입니다. 전방에는 카메라 모듈이, 상단에는 라이다가 장착되어 있고 이 두 가지 센서를 이용해서 수집한 정보를 내부 컴퓨터로 처리해서 모터를 제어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자주차에 장착되어 있는 부품들은 모두 전기를 공급받아야 하므로 옆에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자주차에 장착된 주요 부품들을 센서부터 하나씩 살펴봅시다. 첫 번째로 살펴볼 센서는 카메라 모듈입니다. 자주차에는 소니의 이미지 센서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이미지 센서는 최대 팔 메가픽셀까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메가픽셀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 용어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디지털 이미지가 어떤 방식으로 형성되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혹시 이 그림을 본 적 있을까요? 어, 이 그림은 프랑스의 신인상주의 화가인 조르주 쇠라가 그린 그랑자트 섬의 일요일 오후라는 그림입니다. 어, 특이하게도 점을 찍어 그리는 점묘법을 사용했죠. 근데 점만으로 그림을 그렸음에도 어, 색상도 상당히 정확하고 명암까지 잘 표현되어 있죠. 어, 디지털 이미지도 이와 유사한 방식으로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 컴퓨터 모니터를 선생님이 직접 촬영한 것입니다. 어, 일정한 패턴이 행렬로 늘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어, 이 사진의 일부를 조금 더 확대해 봅시다. 어, 그럼 오른쪽과 같이 빨강, 초록, 파랑으로 이루어진 막대가 규칙적으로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빨강, 초록, 파랑으로 이루어진 한 덩어리를 픽셀이라고 부릅니다. 어, 디지털 이미지는 이처럼 빛의 삼원색을 사용해서 작은 점으로 이미지를 표현합니다. 어, 앞서 봤던 점묘법과 그 원리가 굉장히 유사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디지털 이미지는 자연스러운 곡선이 아니라 뚝뚝 끊기는 작은 면으로 이미지를 구성하다 보니까 픽셀의 크기나 화면의 크기에 따라 그 선명함이 달라지는데요. 그래서 같은 크기의 스크린에 픽셀의 개수가 적다면 해상도가 낮아지고 픽셀의 개수가 많다면 해상도가 높아집니다. 어, 픽셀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표현하지 못하는 부분이 더 많아져서 그 단차가 두드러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같은 크기의 화면이라면 픽셀의 개수가 많을수록 해상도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어, 선생님이 여기까지 설명했다면 아까 얘기한 메가픽셀에 대한 의미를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겠죠? 맞습니다. 어, 메가픽셀은 이미지를 표현하는 픽셀의 개수를 의미하는 단위이고, 자주차에 탑재된 팔 메가픽셀 카메라는 팔백만 개의 픽셀로 이미지를 표현한다는 뜻입니다. 어, 물론 요즘 스마트폰에 장착되는 이미지 센서들이 십 메가픽셀을 훌쩍 뛰어넘어서 이백 메가픽셀까지 표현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 팔 메가픽셀 카메라로도 여러분이 차선과 장애물을 인식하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어, 자주차에는 이러한 카메라가 총 세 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중앙 카메라는 차선 인식을 포함한 중요한 작업을 처리하는데 주로 사용합니다. 어, 실제로 자주차의 중앙 카메라를 통해 차선 그리고 장애물을 인식한 결과입니다. 어, 그럼 양쪽 카메라는 어떤 일을 할까요? 어, 자주차 카메라 모듈의 좌우 카메라는 깊이 이미지를 생성하는 데 사용합니다. 어, 카메라를 통해서 깊이 감지를 사용함으로써 어, 레이더와 초음파 센서를 장착하지 않고도 장애물을 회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스테레오 카메라가 어떻게 깊이 이미지를 생성하는지 궁금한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음, 잠시 엄지손가락을 올리고 먼 곳을 향해 손을 앞으로 뻗고 양쪽 눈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감았다가 떠봅시다. 어, 그럼 이 그림처럼 오른쪽 눈과 왼쪽 눈에 보이는 장면이 각각 다를 텐데요. 어, 이를 양안시차라고 합니다. 어, 사람의 두 눈이 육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양쪽 눈에 각각 다른 상이 맺히는 현상인데요. 어, 사람은 이를 통해서 사물의 거리, 즉 원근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떨어뜨려 놓은 두 개의 카메라를 이용하면 사람의 눈처럼 이러한 원리를 반영해서 물체의 멀고 가까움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어, 이 그림이 실제로 자주차의 스테레오 카메라를 이용해서 깊이 이미지를 생성한 결과입니다. 어, 멀리 있는 물체는 어둡게, 가까이 있는 물체는 밝게 표현되기 때문에 이 차이를 이용해서 장애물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음, 여기까지 자주차에 장착된 카메라 모듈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는 라이다 센서를 살펴봅시다. 라이다는 레이저 펄스를 발사해서 주변 사물과의 거리를 파악하는 센서입니다. 어, 자주차에는 상업, 상업용 로봇 개발에 사용되는 보급형 라이다 개발회사인 슬램텍의 씨 원 모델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이 모델은 레이저가 삼백육십 도로 발사되며 평면을 스캔하는 이 차원 라이다이고, 어, 사람과 동물의 안전을 위해서 저전력 적외선을 방출합니다. 어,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하면 그림과 같이 스캔 공간 정보를 이미지로 확인할 수 있고, 이를 활용해서 차량의 상하 좌우 모든 각도에서 장애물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한편 이 모델의 상세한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대 측정거리는 십이 미터, 블라인드 범위는 영 점 영오 미터, 측정거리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밀리미터. 자, 여기서 블라인드 범위란 라이다가 측정할 수 없는 범위를 의미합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처럼 라이다 바로 앞부분은 제품의 몸체, 어, 케이스 때문에 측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어, 라이다는 촘촘하게 레이저를 발사할수록 주변 환경 정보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데요. 이 모델의 최소 측정 각도, 다시 말해 각도 분해능은 영 점 칠이 도입니다. 레이저를 영 점 칠이 도 간격으로 발사하기 때문에 한 번 회전할 때마다 최대 오백 개의 정보를 받아올 수 있습니다. 어, 보다 정확한 정보를 획득하기 위해 일 도보다 작은 간격으로 발사하는 것입니다. 어, 이처럼 여러분은 자주차에 장착된 카메라 모듈과 라이다를 사용해서 주변 환경을 인지할 수 있습니다. 어, 앞서 자율주행의 원리에 대해 배운 것처럼, 어, 환경을 인지했다면 이제 판단을 내릴 수 있어야겠죠. 어, 지금부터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사용된 자주차 시스템의 처리 장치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자주차는 교육용 physical computing 시스템으로 기본적인 코딩을 통해 시스템과 실제 세계 사이에서 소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physical computing을 위해 사용하는 대표적인 장치가 아두이노, 라즈베리파이 같은 마이크로 컨트롤러입니다. 우선 아두이노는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봤을 만한 기본적인 전자회로입니다. 목적에 부합하는 적절한 사양의 보드를 선택해서 부속 키트를 조합하고 간단한 실습을 할 수 있는데요. 사실상 초등학교, 중학교 수준의 조립 키트이기 때문에 자주차를 구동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기형 자주차는 라즈베리파이를 사용했습니다. 라즈베리파이는 아두이노보다 높은 성능을 지니고 있고 지피유가 포함되어 있어 카메라로 차선을 인식하고 라이다로 장애물을 인지하는 수준의 처리가 가능했습니다. 따라서 초기형 자주차에서 유용하게 사용되었죠. 하지만 라즈베리파이도 여전히 제한적인 성능으로 실제 자율주행 차량이 사용하는 딥러닝 모델을 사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세대 자주차부터는 더 높은 성능의 처리 장치를 장착해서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했습니다. 먼저 현세대 자주차에 장착된 메인보드입니다. 어, 메인보드는 중앙 처리 장치 씨피유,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 그리고 메모리, 센서 등 다양한 부품을 한데 모아 결합하는 회로 기판입니다. 어, 이곳에 부품들을 장착하면 부품들 사이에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고 또한 배터리로부터 전력을 공급받아 각 부품에 적절한 전력을 분배하게 됩니다. 어, 이 메인보드에 장착되는 핵심 처리 장치는 지피유와 씨피유입니다. 어, 현세대 자주차에는 이전 세대에서 사용하던 라즈베리파이보다 성능이 월등하게 뛰어난 엔비디아 제품을 사용합니다. 어, 엔비디아의 올인 시리즈에 속하는 이 모델은 딥러닝을 구현할 수 있을 정도로 고성능의 씨피유와 지피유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 모델의 자세한 사양을 알아봅시다. 먼저 육 코어 씨피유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씨피유란 우리말로 중앙처리장치, 어, 사실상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하는 장치입니다. 코어는 실제 연산을 수행하는 부품으로 씨피유에는 매우 뛰어난 연산 능력을 지닌 코어가 장착되어 있고 어, 주로 높은 수준의 작업을 처리하는 데 사용합니다. 어, 이 제품에는 고성능의 코어가 여섯 개 장착되어 있는 만큼 수준급의 성능을 기대할 수 있겠죠. 한편 고성능 씨피유 외에도 고성능 지피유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본래 지피유는 수많은 픽셀 데이터를 한 번에 처리하기 위해 개발된 부품입니다. 코어의 수가 적은 씨피유로 다량의 픽셀 데이터를 처리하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다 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지피유에는 성능은 낮되 많은 개수의 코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어, 이러한 이유 때문에 고사양 게임이나 그래픽 처리 작업을 하는 게 아닌 이상 그래픽카드는 씨피유에 비해 크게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어, 그런데 인공지능이 각광받기 시작하면서 그래픽카드에 대한 관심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어, 인공지능은 사실상 높은 수준의 연산을 필요로 하기보다는 낮은 수준의 연산을 대량으로 수행하는 원리로 작동하기 때문에 인공지능에는 지피유보다 아... 작동하기 때문에 인공지능에는 씨피유보다 지피유를 사용하는 게 효율이 더 좋다는 걸 깨달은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단순한 사칙연산 백 개를 수학 박사님이 푸는 것보다 중고등학생 백 명이 푸는 게 훨씬 빠른 것과 같은 논리입니다. 근 몇 년간 지피유 제조기업인 엔비디아가 주목을 받은 것도 이러한 상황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 지피유의 성능이 크게 향상됨에 따라 그 성능을 측정하는 척도도 크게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초당 연산 수행 능력인 옵스로 지피유의 성능을 표현했지만 어, 요즘은 초당 일조 개 이상의 연산을 수행하는 지피유가 많아지면서 이제는 초당 조 단위 연산 수행 능력인 톱스로 그 성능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주차에 장착된 엔비디아 에이아이 플랫폼의 지피유는 육십칠 톱스로 초당 육십칠조 개의 연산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어, 콤팩트한 제품치고 정말 높은 수준의 연산 능력이죠. 어, 이 정도만 되더라도 상당히 빠른 속도로 인공지능 모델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라즈베리파이와 비교하면 그 뛰어난 성능을 더욱 체감할 수 있죠. 하지만 이 제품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판매 가격이 높아서 여러분 모두가 자주차를 가지고 있기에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어, 아무래도 작고 뛰어난 성능에는 높은 가격이 따라온다는 점을 고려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물론 강의 초반에 설명했듯이 차량이 있어야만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는 게 아니므로 관련된 학습과 사전 활동을 여러분이 충분히 수행한 다음에 여러분에게 주어진 차량을 동료들과 효율적으로 분배해서 사용한다면 충분히 프로젝트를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
음, 여기까지 자주차의 판단을 도와주는 핵심 처리 장치에 대해서 살펴봤다면 이제는 자주차를 제어하는 모터 컨트롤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모터 컨트롤러는 메인보드의 명령을 바탕으로 자주차의 모터를 제어하는 명령을 내리는 장치입니다. 어, 모스펫으로 주행을 담당하는 BLDC 모터를 구동하고 dual 모터 제어 방식으로 DC 서보 모터를 제어해서 차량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모스펫은 반도체의 일종으로 모터 학습에서 잠시 다뤘던 개념인데요. 그 작동 원리를 간단하게 살펴봅시다. 어, 여기 보이는 그림은 N형 모스펫을 가장 단순한 형태로 표현한 것입니다. 빨간색 부분은 N형 반도체, 파란색 부분은 P형 반도체이고 금속으로 된 게이트가 존재합니다. N형 반도체는 자유전자가 다량 존재해서 음전하를 띠고 있고 P형 반도체는 전자가 빠져나간 정공 때문에 양전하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과 같이 두 반도체를 붙여놓으면 P형 반도체가 N형 반도체 사이를 막고 있어서 전자가 이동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금속으로 된 게이트에 강한 플러스 전압을 걸어주면 P형 반도체 내부에 양전하를 띠는 정공이 아래로 밀려나고 내부에 있던 소수의 자유전자가 게이트로 이끌려오게 되면서 자유전자가 양쪽 N형 반도체 사이에 통로를 만들어서 전자가 이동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줍니다. 이때 N형 반도체에 전자가 이동할 수 있도록 도선을 연결해주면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자가 빠져나가는 쪽을 소스, 전자가 들어오는 쪽을 drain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이 N형 모스펫의 작동 원리입니다. N형 반도체와 P형 반도체의 위치를 바꾸면 P형 모스펫이 되고, 이러한 모스펫을 연결해서 회로를 만들고 빠르게 켜고 끄는 과정을 반복하면 배터리에서 공급된 직류를 교류처럼 바꿔서 BLDC 모터를 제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BLDC 모터를 직류인 듯 직류 아닌 직류 같은 특성을 지닌 모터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어, 여기까지 메인보드부터 모터 컨트롤러까지 자주차 시스템의 처리 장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그럼 방금 설명한 BLDC 모터를 포함해서 자주차 시스템의 액추에이터를 살펴봅시다. 어, 앞서 모스펫이 직류를 교류처럼 바꿔서 BLDC 모터에 공급한다는 점을 설명했는데요. 어, 그럼 BLDC 모터는 교류를 공급받아 어떤 원리로 회전하는 걸까요?
음, 그 원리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회전 자기장을 이해해야 합니다. 어, 회전 자기장은 영구자석 동기 모터의 작동 과정을 살펴보는 게 가장 간단합니다. 왼쪽 그림은 영구자석 동기 모터의 고정자이고 오른쪽은 이 고정자에 공급되는 교류입니다. 만약 이 고정자의 교류가 처음 입력되었을 때 전류가 왼쪽 그림의 화살표 같이 흐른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리고 교류가 지속적으로 입력되면 이처럼 전류의 방향이 바뀌게 될 겁니다. 혹시 이 그림들을 보면서 같은 방향을 가리키는 전류가 서로 모여 있다는 사실 눈치챘나요? 음, 맞습니다. 어, 도선 세 개의 전류 방향이 서로 같기 때문에 앙페르 법칙에 따라 자기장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럼 전류의 방향 변화와 자기장의 변화를 함께 확인해 볼까요? 어, 이처럼 영구자석 동기 모터는 삼상교류가 입력됨에 따라 회전하는 자기장, 즉 회전 자기장을 형성하고 이러한 자기장의 변화는 모터 내부에 있는 영구자석인 회전자를 회전시키게 됩니다. 어, 비엘디씨 모터도 비슷한 방식으로 회전자기장을 생성합니다. 세 개의 코일만이 고정자로 있는 모터를 가정하고 여기에 삼상교류를 입력한다고 했을 때 처음 형성된 코일의 극성을 지금 보이는 그림과 같다고 해봅시다. 그럼 교류가 지속적으로 전달됨에 따라서 이러한 방식으로 각 코일의 극성이 변하게 될 겁니다. 어, 이 안에 자석을 넣으면 자석이 회전하게 되겠죠. 어, 이것이 비엘디씨 모터가 교류를 입력받아 회전자기장을 생성하고 운동하는 방법입니다. 어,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음. 자주차에 장착된 비엘디씨 모터는 총 열두 개의 코일로 구성되어 있어 강력한 회전자기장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교류는 직류와 달리 섬세하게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차량의 속도도 원하는 대로 변화시킬 수 있죠.
어, 비엘디씨 모터가 주행을 담당했다면 지금 볼 디씨 서보 모터는 조향을 담당합니다. 모형 자주차인 자주차 시스템은 큰 토크가 필요 없기 때문에 명령을 내리면 정해진 각도만큼 움직이는 디씨 서보 모터를 사용합니다. 어, 물론 실제 전기차는 강력한 토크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비엘디씨 모터나 영구자석 동기 모터를 사용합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품입니다. 어떤 부품이든 전기 에너지로 움직이기 때문에 전기차를 모티프로 한 자주차는 배터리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배터리는 정격 용량이 천 밀리암페어 시에 어, 전압은 삼 점 칠 볼트인 리튬 폴리머 배터리입니다. 어, 자주차의 한쪽 배터리 팩에는 이 배터리가 두 개씩 장착되어 있고 그 배터리 팩 두 개가 자주차에 장착되어 결과적으로 십사 점 팔 볼트 이천 밀리암페어 시 직류 전원을 자주차 시스템에 제공합니다. 어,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메모리 효과는 없지만 과충전 및 물리적 손상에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자주차 시스템을 아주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어, 단지 장난감 자동차를 움직이는 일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 막상 알아보니까 많은 부품 그리고 다양한 원리가 숨어 있다는 점 이해했나요? 어, 오늘 알아본 자주차 시스템에 대한 내용을 바탕으로 앞으로 이어질 프로젝트를 충실하게 수행해 봅시다. 다음으로는 탐구활동 일 번에 대한 안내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탐구활동입니다. 어, 교재 백팔십 페이지부터 보시면 되고요. 아두이노 보드, 라즈베리파이 보드, 엔비디아 보드의 특징을 조사하여 발표해보자. 앞서서 피지컬 컴퓨팅 시스템을 구현하는 처리 장치에 대해서 설명했었죠. 어, 아두이노 보드, 라즈베리파이 보드의 특징을 찾아 조사하고 이후에는 엔비디아 보드의 특징을 조사해서 발표해 봅시다. 어, 가능하다면 각 보드를 서로 비교하면서 장단점까지 파악하면 좋겠죠. 어, 다음 활동입니다. 교재 백팔십이 페이지부터 보면 되고요. 다음 글을 읽고 자동차 졸음운전 방지 시스템의 절차를 피지컬 컴퓨팅 시스템의 구성 요소로 설명해보자 입니다. 음, 졸음운전은 교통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며 이를 방지하기 위해 다양한 시스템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센서, 에이아이 등 다양한 기술을 활용해서 운전자의 졸음을 감지하고 경고음으로 운전자를 각성하게 합니다. 어, 이 내용 어, 여러분이 오늘 배운 개념과 연관 지을 수 있죠? 맞습니다.
어, 지금 설명한 이 내용을 physical computing 시스템에 적용해서 설명해 보면 됩니다. Physical computing 시스템이 현실 세계를 시스템과 연결하는 과정이라는 걸 다시 한번 떠올리고 교과서의 글을 읽으면서 생각의 깊이를 더해 봅시다. 음, 오늘은 자주차 시스템의 이해와 탐구활동 일 번까지 알아봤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자주차 탐구 프로젝트의 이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